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빅뱅 지드래곤과 친누나인 권다미가 각각 차례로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지난 이 일 배우 김민준이 지드래곤의 친누나인 권다미와 여덟 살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열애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해당 매체에 따르면 두 사람이 한남동과 청담동 일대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종종 포착됐고 오는 시월 결혼한다는 말까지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같은 날 김민준의 소속사 측은 열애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결혼을 언급할 단계는 아니라고 밝혔는데요. 권다미는 지난 이천십칠 년 영국 매체 비즈니스 오브 패션에서 뽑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글로벌 패션인 오백 인에 선정된 유명 패션 사업가인데요. 김민준과는 패션 공감대 등 라이프 스타일이 잘 맞아 연인으로 발전하게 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지난달 삼십일 일에는 지드래곤이 애프터스쿨 출신의 배우 이주연과 또다시 열애설에 휩싸였는데요. 이주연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지드래곤과 함께 찍은 영상을 게재했다가 재빠르게 삭제했지만 이 영상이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급속도로 퍼지며 열애설을 재점화시켰습니다. 앞서 지드래곤과 이주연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총 네 차례에 걸쳐 열애설에 휩싸였지만 단 한 번도 열애 사실을 인정한 적이 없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주연의 소속사 측은 배우 사생활이라 확인이 불가능하다는 입장이고요. 지드래곤 측 역시 열애설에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삼 일 차이로 연이어 터진 지드래곤 남매의 각기 다른 열애설 대응이 화제가 되면서 네티즌의 반응도 온도차가 분명한데요. 열애 사실을 깔끔하게 인정한 누나 권다미와 김민준 커플에 대해선 팬들의 따뜻한 응원과 축하가 이어지고 있고요. 수차례 열애설에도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는 지드래곤과 이주연에 대해서는 사생활에 대한 지나친 관심은 자제해야 한다는 반응과 본인들 스스로 열애설을 자초한 상황이라 이해하기 어렵다는 엇갈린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케이스타뉴스 안지선입니다.